서울대학교 양궁부입니다. 야외대회가 처음인데 비가 와가지고 되게 <laughs> 걱정이 되는데 열심히 당황하지 않고 잘 해보겠습니다.
다리 다치셨는데 부상투혼이시네요?
네. 네, 다리가 다쳤지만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오늘 비가 엄청 오는데 어떤 각오로?
사실 안 오기를 바랬는데 저도 말고 비와가 와도 600점만 쏘기를 그걸로 각오하고 왔습니다. 파이팅!
오늘 비가 많이 오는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그럼 오늘 목표 몇 점이신지?
그냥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쏘는 것이 점수는 어떻게 나와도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왁스 바르고 있어요.
아,
비 오는 환경에서는 현이 조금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왁스를 미리 발라서 코팅하는 거예요.
오늘 어떤 각오인지,
좋은 성적 내야죠.
목표는?
목표는 언제나 1등이죠.
잘 쏘셨나요?
아니요.
양궁한 지 얼마나 됐어요?
1년 안 됐어요. 체험으로 갔는데 재밌어서 했어요.
좋아하는 선수 있어요?
저 김우진이요.
김우진 선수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2학년 전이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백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김혜은입니다. 저는 처음에는 힘들어했다가 점점 괜찮아졌어요. 지은이는? 추웠어요. 처음에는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당황했는데 나중에 그쳐서 좀 괜찮아졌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재밌어서 시작했는데 점점 재밌어가지고 계속 경기 나가고 저는 그냥 양궁하면서 행복하게 경기 나가고 하고 싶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양궁부 최진우라고 합니다. 초반에는 비가 와가지고 눈으로 비가 떨어지고 그래서 앞이 안 보이고 그랬는데 중반에는 이제 적응을 잘 해서 괜찮게 경기를 진행한 것 같습니다. 사실 비 때문에 한 700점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보다 컨디션이 좋았어가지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양궁이 더 어렵나요? 공부가 더 어렵나요?
공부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계속 생활체육대회나 다른 동호인 대회에 참여하면서 거리도 늘려가고 파운드도 늘려가면서 더 좋은 기록 찾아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제 국군체육부대장을 맡고 있는 진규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날씨 탓하기에는 실력이 아직 모자라가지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어렵다고 느꼈습니다. 예. 저희 감독님께서 수준이 높으신 감독님이신데 생활양궁을 하는 저를 지도하느라 굉장히 고생을 하셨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저희 감독님께서 대회를 나가면 하지 말아야 될 실수가 몇 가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너무 어처구니없는 실수를 많이 해서 오늘 실수가 좋은 영양분이 되어서 다음 대회 때는 오늘보다는 조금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 같습니다. 저희 부대로 입대하는 우리 양궁 선수들, 그 다음에 저희 부대로 입소해서 훈련을 하는 우리 양궁 상비군들을 최대한 지원하고 배려하고 그들이 좋은 조건 안에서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해서 우리나라 양궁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경기장 상단 2층에서 대표대회를 실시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